안녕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입니다. 지금부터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영상 만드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플레이스토어에서 키네마스터 검색해서 설치해서 열기까지 진행합니다. 그러면 왼쪽에 이 화면이 전체 화면으로 꽉 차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음, 오른쪽에 있는 요 영상, 요, 요 그림은 기존에 만들어 놓은 영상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집 모양으로 생긴 거는 에셋스토어라고 해서 나중에 영상 구체적으로 만드실 때 필요한 음악이나 효과나 뭐 글꼴 이런 걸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이고요. 더하기 모양은 더하기 모양은 나중에 프로젝트 영상을 만드실 때 필요한 거고, 우리가 이 기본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많이 만듭니다. 그 다음에 요 플레이 단추, 요거는 다른 유튜브 영상들이 있는 겁니다. 키네마스터에 관한 유튜브 영상들이 있는 거고요. 저 오른쪽 밑에, 아니 아래 아래에 보시면 요 설정, 기본적인 설정하는 곳이고, 도움말, 요 마술봉처럼 생긴 거 오늘 저희 할 거 여기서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알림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 마술봉 모양 요거를 터치합니다. 터치. 여기는 인트로부터 끝나는 엔딩까지 일률적으로 그냥 쭉 만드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저는 저희 집의 반려묘인 담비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본다고 하면 담비 이야기, 그냥 이런 식으로 제목을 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확인, 그리고 내가 만들 영상 사진을 넣든지 동영상 찍어 놓은 거 있으면 동영상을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택, 선택, 선택 적당히 하시고, 오른쪽 밑에 보면 다음이라고 있습니다. 이건 복잡하지 않아요. 그냥 다음 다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효과. 효과는 스테이지, 고요한 여행이 있는데, 네, 저는 여행으로 해보겠습니다. 여행 하고 그 다음에 텍스트, 오프닝, 오프닝에는 예, 여기다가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됩니다.
네, 그냥 이런 식으로 쓰고 여기다가는 네, 또 하나 글씨를 넣어줍니다. 단비의 하루 해가지고 넣고요. 다음 엔딩. 네, 이렇게 해서 완료합니다. 그 다음에 배경 오디오, 배경 오디오 들어가서 음악도 많지 않습니다. 지금은 아주 간단한 영상을 만드는 거라서 이게 첫, 첫 번째 음악 들어보시고 두 번째 음악, 네, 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십니다. 음, 네, 저는 첫 번째 거 요 선택하고 오른쪽에 요 더하기 모양을 눌러야지 선택이 되는 겁니다. 더하기. 네, 더하기 누르셨죠? 더하기 눌렀고 그 다음에 다음 하면 네, 이렇게 잘 들어왔어요. 밑에 여기 사진들이 들어왔고 여기가 타임라인이라고 <clears throat> 자, 여기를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 요 사진이 잘 들어왔고요. 여기 음악이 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거 얘는 요렇게 생긴 거 있죠? 이걸 playhead, 얘 어디서부터 처음 어디서부터 시작할 건지 이걸 정해주는 playhead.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한번 플레이 단추를 이용해서 재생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영상 만드는 거를 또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